안녕하세요, 믿지 여러분, 믿지윤입니다. 이번 영상도 유망하고 수익을 줄 수 있어 보이는 코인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들고 왔고요. 이번 영상도 짧은 영상이기 때문에 꼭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, 시청하시기 전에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세럼이라는 코인이고요. 이름이 너무 예쁘죠? 세럼이란 기존 탈중앙화 거래소의 느린 속도 및 비싼 네트워크 비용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젝트로 이더리움 기반 토큰만 거래할 수 있는 기존의 탈중앙화 거래소와는 다르게 서로 다른 블록체인 토큰 또한 거래할 수가 있고요. 솔라나 기반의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이들의 유효성을 검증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된 코인이에요. 코인의 결과물을 공유하는 사이트인 GitHub를 보게 되시면 세럼은 이제 최근 업데이트된 오픈소스가 굉장히 많은 것을 보아서 기술력 발전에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좋은 전망과 더불어서 현재 세럼은 꾸준히 지속적인 토큰 소각을 하고 있다고 해요. 이 말은 즉슨 유통주를 줄인다는 것인데, 유통주를 줄이게 되면 가격의 등락이 더 쉬워져서 상승폭을 크게 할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종목 자체에 큰 호재가 없어서 많은 관심을 끌지는 못하는 코인이지만 전망 자체가 좋은 코인이기 때문에 언제 호재가 등장할지 몰라서 선 매집을 해놓으신다면 분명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으로 보이기 때문에 소개해드리게 되었어요. 여기까지는 이제 이 세럼 코인의 기본적 분석이니까 다음은 믿지윤 채널의 최대 강점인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세럼은 8월 중에 큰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바닥권에서 반등하는 파동을 만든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. 저가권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는 경우에는 매번 말씀드리는 매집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. 전 고점 후에 다시금 바닥에서 물량을 세력들이 모은다는 것으로 해상이 되는데, 이 자리에서 안전하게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구간은 돈이 들어온 구간의 시가를 지키는지 보고 잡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현재 자리부터 모아 가신다면 적어도 단기적으로 20% 이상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서 추천드리게 되었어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운영하고 있는 믿지윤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이런 퀄리티 높은 주식, 해외 선물, 코인 등의 정보들을 영상보다 빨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또 이제 기술적 분석에 대한 교육도 무료로 진행해드리면서 많은 믿주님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어요. 투자를 혼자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댓글 고정 댓글 링크로 참여 신청 주시면 언제든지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비가 많이 오는데 빗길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